반갑습니다. 아이올리고의 서진우입니다. Stress Ribbon교량, 현수 바닥판교라고 이야기하죠. 117회 용어 설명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답안 용지에다가 많이 기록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그냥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한 이 내용들은 실제로 보시면은 1교시 용어 정리 한 페이지 분량보다는 훨씬 많습니다. 자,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번 회차에서 출제되었던 이 문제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통해서 향후에 어떤 문제가 또 예상될 건지 그걸 우리는 한번 공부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오는 문제를 예상하기 위해서 기출문제를 풀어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를 푸는 사람은 조금 드물 겁니다. 아마 이 문제는 어렵다기보다는 좀 생소한 문제가 되죠. 특히 교량 쪽에 나오는 문제들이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국내 시공 사례가 거의 없다든가 많이 없는 공법 중에서 대학교라든가 교수님들이 연구 중인 공법들 또는 한국에 도입하기 위해서 지금 연구 중인 각종 공법들을 출제되는 경우가 있겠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런 문제는 더 이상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음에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형태로 출제된 문제를 다 다루려면은, 다 공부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공부를 사실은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알고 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천이나 습지, 답안 쓰실 때 이렇게 안 쓰셔도 됩니다. 계곡, 즉 가시설, 여기서 말하는 가시설은 벤트라든가 동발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자기 곤란한 경우에 두께가 얇은 공장 제품, PC 제품, precast 콘크리트 바닥판을 만들어 와서 현장에 조립해서 2차적으로 prestressing을 가해서 현수 형태로 가설하는 역아치 거동을 하는 교량이다. 요게 키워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복잡하게 쓰셔도 되고, 더 이제 간단하게 쓰시면은 두께가 얇은 상부 구조가 현수 형태로 유지되고 긴장된 바닥판의 하중에 의해서 역아치 거동을 보이는 PSC 콘크리트 교량, PSC 교량이다. 뭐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그림이 상당히 중요하죠. 자, 이 그림만 다 그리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답이 끝났죠. 자, 개념도 제일 먼저 이 교대 공사를 하고요. 교대를 하고 그 다음에 어상카를 칩니다.
Earth anchor는 나중에 이 바닥판에 긴장을 하게 되는데, 그 긴장의 수평력을 받아주는 어떤 그 저항력으로서 이 earth anchor 시공을 하죠. 그래서 제일 먼저 시공하는 것이 교대, 그 다음에 그라운드 앵커. 그래서 상부의 수평력을 지반에 전달하는 기능을 하고, 그 다음에 1차 케이블을 설치를 합니다. 1차 케이블, staying 케이블이라고 이야기하고, 지지 케이블 또는 거치 케이블 뭐 이런 거. 자, 이것은 바닥판 가설할 때라든가 바닥판의 자중을 부담하기 위해서 1차 케이블, 즉 바닥판을 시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자, 그리고 요게 바닥판의 구조입니다. 요게. 자, 여기 보면 1차 케이블, 1차 케이블이 있죠. 그래서 먼저 1차 케이블을 설치하고 이 데크를, 이 세그먼트를 공장에서 만들어 와서 요 1차 케이블 들어가는 구멍에다 넣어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조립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2차 케이블을 당겨 가지고 긴장력을 도입하는 이 방식, 이것이 뭡니까? 자, Stress Ribbon교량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콘크리트 바닥판은 두께가 겨우 한 15cm에서 20cm 정도, 아주 어떻습니까? 얇은 바닥판이기 때문에 무게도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겠죠. 자, 여기까지 하면 용어 정의가 끝이 났습니다, 사실은. 자, 그리고 나서 앞으로 이 문제가 2교시, 3교시, 4교시 논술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시간 더 나면 이제 특징을 좀 적어 주시고, 자, 이 특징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조금 많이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러한 구조적인 성능이 우수하다 하는 내용을 가지고, 자, 이렇게 하나 이 Stress Ribbon교량하고 흔들다리, 출렁다리, 구름다리라고 이야기하죠. 관광지에 가면은 그런 거하고 이 차이점 이렇게 간단하게 표로 하나 이렇게 보여주셔도 되겠습니다. 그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공 과정, 시공 순서, 시공 단계 이런 거 하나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첫 번째 교대 및 그라운드 앵커 시공한다, 1차 케이블 설치한다. 시간 나면 이 그림도 그려주시고, 자, 제일 먼저 이런 1차 케이블을 설치를 합니다. 요걸 먼저 하겠죠. 물론 교대하고 earth anchor를 하고 1차 케이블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 윈치, 요거 윈치입니다. 윈치에서 미리 가설된 1차 케이블 속에다가 세그먼트를 끼워 가지고 차곡차곡 가설을 합니다. 가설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다 가설되면 여기다가 다시 어떻습니까? 2차 케이블을 집어넣어 가지고 강선을 긴장을 해주죠. 자, 긴장해 준 상태에서 물론 긴장하기 전에 이 부분 어떻습니까? 이 부분하고 바닥판하고 요 교대 접속부는 콘크리트를 현장에 타설해서 자, 1차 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케이블, 이 속에다가 2차 케이블 설치를 하죠. 그래서 2차 케이블은 조금 전에 단면에서 보신 것처럼 미리 이렇게 시스를 넣어 놓고 시스 속에다가 2차 케이블 넣어 가지고 긴장시켜주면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교면 포장하고, 그 다음에 난간이라든가 이러한 2차 사하중, 2차 사하중 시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거고, 조금 이제 고급스럽게 쓰려면은, 우리가 교량은 뭡니까? 시공 중의 어떤 그 응력 거동, 단면력의 변화가 상당히 중요하죠. 보통 우리가 다른 구조물들은 어떻습니까? 시공 중의 응력 변화가 그렇게 심하지 않는데, 교량은 공법의 종류에 따라 가지고 응력 변화가 많이 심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시공 단계별 거동을 살펴보면은, 자, 제일 먼저 바닥판 가설하고 나면은 일단 하중이 많이 실리니까 세그 변화를 살펴보면은 설치 시에 세그가 최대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바닥판 제일 먼저 1번 제일 중간에 넣고, 그 다음에 2번, 3번, 4번, 5번 이런 순으로 한 지간에 바닥판을 일자 케이블에다 다 설치하면은 바닥판의 자중이 엄청 크죠. 그래서 자, 전체 지간을 봤을 때 이 세그비가 약 한 2.0 정도 되는데, 다시 2차 강선을 넣어 가지고 당겨주면은 2차 케이블 설치 후에는 세그가 자, 2.0에서 제일 먼저 바닥판 설치했을 때 2.0인데 2차 케이블 당겨주면 세그가 상당히 줄어들고, 다시 포장이나 난간대 설치하면 하중이 좀 늘어나기 때문에 세그가 좀 커졌다가 콘크리트 그리프 변형이 생기고 나서 최종적으로 세그는 다시 작아집니다. 그래서 자, 1차 케이블에다가 데크 설치한 상태에서 세그가 이만큼 컸는데 2차 케이블 긴장하고 나서 자, 완공하고 나면 세그가 이만큼 작아진다. 이게 이 Stress Ribbon 교량의 큰 특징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용어 정의인 경우에는 뭐 평가, 2, 3, 4개씩 논술인 경우에는 뭐 맺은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슬쩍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답안지 용지를 꺼내셔 가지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 페이지 또는 한 페이지보다 조금 많게 서브노트에다가 한번 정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어 정의는 먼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료를 전체적으로 발췌한 상태에서 답안지 용지에다가 정리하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앞에 잠깐 말씀을 드릴 때 세그라는 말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세그, 세그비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자, 기출문제를 공부하는 이유는 이 문제를 통해서 향후에 어떤 문제가 나올 건지 이 파생 문제를 예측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출제위원이 출제를 한다면 이제 뭐 세그라든가 세그비라든가 이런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자, 현수교량에서 주탑 정점하고 주탑 정점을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했다고 생각하고, 이 메인 케이블, 주 케이블이 쭉 쳐지는데 이 처짐의 어떤 높이를 우리는 F 값이라고 해서 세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중앙지간장분의 이 세그의 비를 우리는 세그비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향후에는 이런 세그라든가 세그비 이런 내용들이 어떻습니까? 용어 정의로 출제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걸 좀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시간적인 어떤 제약이 있어 가지고. 자, 여러분들 요 자료를 얻고 싶으면은 저희 아이올리고에 들어오시면은 당분간 제가 무료로 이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도록 열어 놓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이올리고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 자료를 여러분들은 프린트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오셔가지고 이 자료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